다시 그분의 섬김으로. 누가복음 일 장 육십삼 절에서 육십사 절. 그가 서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라고 쓰니 모두 이상히 여겼다. 그런데 곧 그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서 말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아기의 이름을 둘러싼 공동체의 소동 속에서도 적어도 한 가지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사가랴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에 대해 다시 한번 응답할 기회를 얻은 것이지요. 그리고 이번에는 사가랴가 제대로 해놨, 해냈습니다. 사가랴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구 개월 동안 자신의 잘못을 곱씹어볼 충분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임신하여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그의 마음에 큰 위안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함께 하나님 앞에서 대화하고 찬송하는 모습은 그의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을 불러일으켰겠지요. 그래서 그의 공동체가 사가랴에게 최종 결정을 묻는 순간 그는 믿음과 벅찬 기쁨으로 서판에 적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하나님께서 사가랴에게 주신 선물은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잘못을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또한 얼마나 놀라운지요. 하나님은 사가랴의 과거 죄와 수치를 모두 지워주셔서 죄책에 시달리지 않게 하셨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가랴가 요한의 이름을 짓게 하셨을 뿐 아니라 나아가 요한을 통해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등장을 예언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다는 사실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몸소 찾으셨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자신에게로 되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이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루신 일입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으니 우리도 기쁨으로 그분을 섬길 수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보여주소서. 아멘.